처음 왔을 때 내가 오래간만에 봤잖아.
응, 응, 응.
그런데 완전 딴 얼굴이야. 길에서 만나면은 엄마 내가 상상했던 것처럼 그렇지 않더라고.
응. 그게 영국에 갔을 때는 근데 군대 갔다 와서 살쪘을 때야.
어.
그전엔 더 말랐었어. 군대 가기 전에는.
아, 아, 어, 어.
응. 근데 그, 그- 그래도 군대 가서 군대밥 먹고 살 좀 좀 찌고 간 게 그거야. 근데 지금 그때만큼 더 쪘어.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엄마 체질이구만.
예. 예, 걔가 나 닮아서 이제 걔도 나중에 이제 나처럼 살찔 거야. 나 지금 살 많이 쪘잖아요.
뭐, 아유, 참, 저 살에 대해서는 말을 많이, 우리 둘은 다 그냥. <laughs>
<laughs> 나는 살에 대해서, 아, 이게 있잖아.
응.
살이 안 빠져. 옛날에는 별로 그냥 살찌는 거 걱정 안 했는데, 이제는 찐 살은 절대 안 빠져. 안 나죠.
나도 우리 친정이 전부 다 말란 체질이라,
응, 응.
나는, 나도 안 찔 줄 알았는데, 그랬는데 내가 찌기 시작한 게 한 십 년쯤 됐나?
음.
그때부터 막 찌기 시작을 하더니 안 되더라고.
응, 응. 여자들은 뭐 갱년기 지나면 그때부터 안 되는 것 같아.
응. 그게 나이살이라는 게 이- 있잖아요.
응, 응.
어.
나이살이.
응.
예. 그래서 지금 수리 중이에요? 아파트는?
예, 수리 중이라 지금 막 교대로 그러고 그 이제 거기 수리를 하면은 그 수리뿐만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인테리어 하는데 뭐 뭐 예를 들어 뭐 수도꼭지라든가 전등이라든가 다 우리가 골라야 되거든.
음, 그렇지.
맨날 앉아서 그거 하고 있는 거야. 저, 저는 전혀 신경을 못 쓰니까.
그렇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coughs> 일주일에 한 번 와가지고 저 뭐 시간 나면은 그냥 뭐 어떻게 했나 그런 거나 볼 정도지 전혀 신경 못 써.
응, 응. 응, 응. 아니, 나는, 어, 아유, 저잖아.
그러니까 이제 응,
지훈이가 너무 귀신통방통한 거야. 그래서 우리 애기한테 맨날 빈발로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면서 너도 캠브리지의 미스 코리아가 되라.
응.
맨날 내가 때리주면서 은근히 내가 걔한테 세뇌를 시키는 거야. 너도 캠브리지의 미스 코리아가 되라. 우리 연서는 캠브리지의 미스 코리아가 되라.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안마해준다고.
어. 이게 고모들이 아 고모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니까 이게 그냥 나름대로 잘 하고 있어요.
<laughs> 롤모델을 만들어주려고. 응. 그래, 얼마나 이뻐. 아이고, 야, 세련되고 아주 이쁘더라. 사진도 보니까. 아, 이쁘더만. 이제 아주 뭐, 애가 그냥 세련되고, 그 뭐라 그럴까? 부티가 나던데?
아, 이건 고모 눈이니까 그렇지.
아니야, 이쁘더라고. 응, 응, 응. 축하해요. 훌륭한 딸 줘서. 딸 줘서.
아유, 참네.
응.
고맙습니다. <laughs> 예, 예, 저는 괜찮아요.
에, 어때, 건강은 괜찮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올 가을쯤에 올 진이랑 같이 가자 그랬더니 엄마 요번에는 나 집 고쳐야 돼.
응, 응,
난 못 가. 그러더라고.
아, 아.
지도 돈도 딴 데 쓰면 안 되잖아. 집 고쳐야 되니까.
그렇지.
집 사가지고 집 고치랴.
그렇지. 집사야, 집고치야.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갈 텐데.
어.
응, 응. 아유, 신통해라. 어.
그냥 부모가 못 해주니까 그냥 잘 하고 있어요, 그냥.
글쎄 말이야, 신통해. 예. 상일이도 잘 지내죠?
예, 상인은 막 정신없이 바빠요.
그렇지. 걔네 그, 그런 쪽이 다 그런 거지 뭐. 그쪽이 밥 먹어야 하냐, 잠잘 시간도 없는 게 그쪽 아니야? 그쪽 일 아니야?
또 상인이는 이제 또 지 취미생활도 하느라고 바쁘고,
예. 여기서도 그렇잖아. 예. 예.
이제 지은이는 취미생활 할 시간 자체가 없고, 어, 걔는 완전히 그냥 뭐, 아이, 그러니까 돈 버는 게 그만큼, 그만큼 다 회사에서 빼가.
시간도 없고. 어. 예. 그럼.
거, 응, 거저주는 게 아니더라고.
그렇지. 다 그런 거지. 예, 예. 상일이는 취미생활 뭐 하는데?
취미생활, 그 춤추는 것도 하고, 태권도도 하고, 합기도도 하고, 또 뭐,
와, 몸 좋겠네.
뭘 또 하더라? 하여튼 뭐, 너다섯 가지 해요.
어휴, 멋있게 산다.
골프.
어, 골프도 하고, 저 이제, 이제 골프 간다 그러지. 골프도 하고.
음, 멋있게 사네.
아, 내가 몇 가지를 하는지 몰라, 걔는.
아, 근데 장가는 안 가고?
진짜 그래서 내가, <laughs> 야, 임마, 그게 제일 중요한 거다.
<laughs> 요즘 애들은 혼인을 뭐 그렇게 아주 그냥 뭐 꼭 해야 한다는 이런 게 별로 없어서.
이제, 응.
응.
그러니까 이제 그런 취미 생활을 하는 도중에, 이제, 만, 아니, 취미 생활을 하는 도중에 이제 소개시켜주고 그래서 가끔 이제 또 뭐 데이트도 하고 그러니까 하는 소리 이래.
그, 그렇지. 만나면 이제 되는 건데. 응.
아, 이놈의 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이게 돈도 안 모여지고 이게 아주 바쁘대 시간이. 그래서 내가 그게 제일이래, 임마. <laughs> 그러니까.
어, 그렇게 빨리 결혼을 해야 돈이 모이지.
그래, 맞아. 그건 맞는데, 아니, 연분이 늦어서 뭐 어디 있는지 아주 못 찾고 있네.
그래, 연분이 돼야 얘기하다. 예.
태균이는 지가 만나는 애가 있나?
아이, 그것도 맨날 그러고 있어. 맨날 직장 다니고 뭐, 뭐, 뭐 운동 다니고 그러고 다녀.
어, 어.
응.
또 근데 연분이 어디 좀 있을 텐데.
금방 장가갈 줄 알았더니 장가가로 꿈도 안 꾸고.
어, 연분이 좀 늦어서 그러겠지 뭐.
그렇지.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그래 나는 신경도 안 써 이제 지금은 포기했어 이제.
<laughs> 근데 나도 그래요.
어, 어.
신경도 안 쓰여. 뭐 알아서 할 일이지 뭐 내가 어떡할 거야 이제. 어.
그래도 하나는 갔잖아.
그래도 그래도 좋은 세상 아니에요. 이렇게 얼굴 보고 영국에서 한국에서
글쎄 말이야, 나는 갑자기 테레비를 보고 있는데 뭐 소리가 나는데 근데 목소리가 처음에 아닌 줄 알았어.
통화도 하고. 예.
이게 좀 목소리가 다르게, 어?
음, 언니랑 똑같아 목소리.
목소리가 다르게 들리더라고. 그래서
어? 톤이 높아서 그러나?
아 그래서 목소리가 달라져서 누군데? 그러고 했더니 고모래. 근데 왜 목소리가 달라? 그러고 지금 그래서 본 거네. 난 몰랐지.
음.
아, 참 진짜 좋은 세상이네.
<laughs> 예, 그래요 언니. 건강하게 계시오. 어. 자주 전화해요 이제. 얼굴 보고.
아우, 나는 이렇게 됐나?
응, 저 지금 지금 얘기한 거 지금 동영상 찍었걸랑? 지금 얘기하는 거 찍었으니까는 그, 그 페이스북에서 봐.
응, 응. 아, 아이고, 그 얘기한 거 뭐. <laughs> 그래요, 언니. 잘 지내요.
예, 그건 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
그래요.
네.
예.
나.